행복. 안녕하세요. 감사해요. 잘 있어요. 다시 만나요. 아침에 해가 뜨면, 아침에 해가 뜨면 매일 같은 사람들과 또다시 세월을 하루를 시작해.
좆되네 개잘 부르네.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국민 여러분, 이거 다 구독과 좋아요도 꼭 눌러주시고요. 네, 형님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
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유튜브 하고 있는 안추 수면총이라고 합니다. 이 영상을 유튜브에 올려도 될까요?
아, 만나서 반가워요. 몰라요? 저 친구한테 물어보세요.
피아니스트님, 이 영상을 유튜브에 올려도 된다면 도, 미, 파샵, 시샵, 도 해주세요.
도미 파샵 시샵.
이 영상을 유튜브에 올려도 된다면은 도, 솔, 라, 시 해주세요. 도, 솔, 라, 시. 오케이, 감사합니다.
오케이. 아, 안철수 선생님,
혹시 피아니스트님이 가장 자신 있어하는 곡이 있을까요? 와, 이거 진짜 유튜브에 올리면 역대급이다.
저 친구 많습니다. 제 친구예요.
대표적인 곡 한 곡만 부탁드릴게요.
준비한다.
멋있어, 멋있어.
가자, 가자.
어. 어. 와. 대박, 대박, 대박.
잘하죠, 제 친구?
와, 진짜 잘한다. 와, 피아니스트 자기가 잘한다고 생각을 하면은 도, 솔, 솔샵 부탁드릴게요.
나시.
도, 솔, 솔샵. 아, <laughs> 혹시 뭐 실용음악 전공자이신가요?
아, 역시 저 친구, 근데, 아니요, 저 친구 아직 고등학생이에요.
아, 고등학생인데 이렇게 잘 쳐요?
고2, 고2.
혹시 뭐 취미신가요? 아니면은 뭐,
이건 네가 답변해드려야지. 내가 어떻게 답변해드려. 취미.
아, 취미. 와, 취미는 이 정도면 진짜 잘한다. 두 번째 곡 한번 부탁할 수 있을까요?
이 친구가
어우. 오우. <laughs> 아, 그 정도면 잘했어요. 우리 피아니스트, 우리 피아노 친구가 지금 좀 물이 좀 필요해요. 하이페리온 지금 분무기로 피아노에 분무기 뿌리고 있대요, 지금.
그리고 저는 지금 트위치에서 방송 중입니다. 친구 아주 싸게 부려먹고 있어요.
아, 트위치 방송하시는 분이셨구나.
방송.
안녕하세요.
다들 만나서 반가워요.
안녕하세요, 명탐정 코난님.
어,
응?
나? 아, 네, 안녕하세요.
코난님 혹시 여기 마피아가 누구라고 생각하시나요?
너요.
아, 이거 내가 말을 제대로 못하고 있어서 어쩔 수 없네. 말을 해야 돼.
아, 우리 피아니스트 친구 바로 오면 한 곡 듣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피아니스트가 자야 한답니다. 막곡 한번 보겠습니다. 마지막 곡.
어.
뭐야, 나 방금 들어왔는데 왜 마지막이야 벌써?
너무 아쉽죠? 다음은 이제 하고 아따맘마.
아시죠? 알죠?
아, 아유. 어?
안녕하세요. 감사해요. 잘 있어요. 다시 만나요. 아침에 해가 뜨면, 아침에 해가 뜨면 매일 같은 사람들과 또다시 세월을 하루를 시작해.
좆되는 게 잘 부르네.
안녕하세요. 감사해요. 잘 있어요. 다시 만나요.
노래를 부르다가 봐라.
아, 끊겼어. 아, 이거 너무 아쉽다. 여러분, one more time? One more time?
저 여친이랑 헤어졌는데 위로 한 곡 부탁드릴게요 라고 수원님이 말씀해 주셨습니다.
저 위로해주세요.
저거는 한번 해줘야 한다. 저거 마지막으로 딱 한 번만 해주자.
나
지금
<laughs> 멋있는데?
위로해줘.
진짜 팔로우 해주시고.
그래서 우리 이누야샤와 금강이 헤어진 우리 시데루샤 마음.
여러분, 쉬쉬쉬쉬쉬쉬쉬. 시작합니다.
끝?
끝? 끝?
The end?
끝? 끝?
끝? 끝?
우리 소원님 충분히 위로가 됐을까요?
겁나 애매해. 아, 너무 짧은 거 아닙니까?
실화냐?
아, 우리 소원님 충분히 위로가 됐을까요?
완곡 마지막 한번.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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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짧아.
아마 피아니스트에 제가 한번 해석을 한번 해볼게요.
완곡 마지막 한번 진짜. 이제 마지막.
소원님과 그 여자친구분의 만남이 너무 짧았다. 너무 짧기 때문에 그 짧은 표현을, 짧은 만남이어도 너무 그런 슬픔이기 때문에 더 이상 그 여자친구분이랑은 인연을 끊어라라는 피아니스트의 의미가
아, 팩트 폭력 자제하시고요.
아니 잠깐만.
담겼다고 생각합니다.
팩폭 자제하시고요.
당신은 그 피아노 친 사람이 아닌데 왜 그러세요? 피아노 친 사람이 그 말을 하셔야지.
아, 저는 피아니스트랑 같이 이제 소통을 하는 사람이거든요.
자, 자.
다 소통자 떤다 진짜.
예, 소통자.
여러분, 마지막.
앵.
어?
어, 홀리 쉣.
잠깐만, 너무 짧잖아, 진짜. <laughs> 아니, 너 짧.
어, 박수, 박수. 우리 아이스크림 선배의 피아노 잘 들었습니다.
잠깐만.
자, 다음 정학생.
아, 길다며 왜?
우리 전학생. 전학생 준비됐나?
아, 진짜 그 대사.
어,
아, 이해했다 이해했다.
아.
준비됐어.
전학생 준비됐나?
우리 전학생이 피아노 한번 들어볼게. 오케이.
자, 지금부터 전학생의 피아노를 들어보겠어.
빰 빠라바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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빠빠빠 빠라바라바라빠빠빠 빰빰빰빰빰빰 빠라바라바라빰 빰빰빰빰.
역시 주둥아리 피아노. 보통이 아닌데?
우리 마지막으로 우리 앵콜 한번 할게요.
자,
앵콜, 앵콜, 앵콜.
앵콜, 앵콜.
앵콜콜 앵콜콜 앵콜.
우리 소원님의 소원 한번 들어볼까요?
제 여자친구를 돌려주세요.
자, 앵콜로 하겠습니다.
자,
소원은 앵콜로 마지막 곡, 그거리.
왜 저분은 말 한마디도 안 하신 거지?
원래 말을 안 해요, 쟤는.
피아노시잖아요.
어우, 대단해.
박수.
역시 아이스크림 선배. 흑건에서 백건으로 변하는 우리 피아노 실력 잘 들었습니다. 우리 다음 전학생.
자, 자, 오늘 방송에서 종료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와주신 분들 감사하고요.
수고했습니다.
다음번에 또 와주세요. 바이바이.
자, 우리 남은 사람끼리 마피아 한번 합시다.